나이스 제이스.
내가 필토버 최고야.
어?
입니다.
아, 여기서 필필 뽑는 건 씨배반데? 아! 와! 전망했다. 먹을 게 없다. 일다스테 일다스테 일다스테. 아, 근데 이제 로보팔이랑 그런 게 잘 나오게 바뀌었어. 패치가 그렇게 됐어. 아니 근데 이거 필토버 바뀌고 나서 더 좋아진 것 같다. 원래는 뭐 팔까 말까 고민 졸라 했는데 이제는 그런 고민 안 하고 더 좋아진 것 같다 훨씬. 공룡이 좀 약해져서 조금 뽕맛이 사라지긴 했는데 공룡은 약해진 수준이 아니라 쓰레기야. 진짜 뭐 엄청 쌓는 거 아니면 쓰레기야. 와, 씨, 이걸 못 잡아? 일단 노치 노순, 정손, 정손은 필요 없는데?
좋아! 이게 팀워크지.
<gasps> 구인수까지? 뭐냐 이거? <laughs> 아니 굳이 이거 해야 돼? 잠깐 이길 수도 있나? 이기진 않겠는데? 여기까지만? 템을 여기서 더 주면 이길 것 같고 딱 로보팔까지만 넣어놓으면 내가 진짜 진심으로 이거 템 다 넣었으면 내가 이겼어. 뭔 말할? 아! 아! 아씨. <laughs> 아, 다 마시다. <laughs> 와. 그래, 안전빵 가자.
한판 붙어보죠.
심화 주사기? 그러니까 일 등 고점은 다른 게 더 높은 게 맞아. 뭔 말할? 오케이. 어쩐지 여기 만날 것 같더라. 귀신 가짱? 아니 잠깐만, 이거 이기는 거 아니지? 나 진짜 약하게 낸 거야. 이거 이기면 안 돼? 졌다 졌다. 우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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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마이. 너무 맛있고. 진짜 저거 먹으면 게임 끝인데? 박수! 끝났어. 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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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끝났다 끝났다. 지금 어떻게 터트릴까가 문제거든? 징크스로 일단 터트릴까?
마지막 유언이라도? 아, 됐어. 난 죽어.
일단 스테이, 일단 스테이. 만약 여기서 이기면 이길게. 그냥 공짜로 터트리는 거면 오케이. 나이스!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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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마이! 하나, 둘, 셋!
보고드립니다.
먹어드립니다. 아니 이거는 신이 안 날 수가 없지. 자, 이번에도 만약에 뭐 잘 안 터지면 더 갑니다. 삼십.
바이바이.
와우. 끝났니?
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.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. 좋아. 이게 팀워크이지.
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.
뭐 템 뭔지 안 보여주냐? 외골격?
빨이 아니라서. 아, 아 이거 조금 리스크 있는데? 아니 올플레라.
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.
프렐요드는 내 것이야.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.
전쟁, 바로 그거야. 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.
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.
아니 이렇게 해도 왜 이렇게 멀리 있는 거 같냐? <laughs> 아니 이렇게 해도 왜 이렇게 멀리 있는 거 같아?
자운은
두 번이나 이겼는데도 너무 멀어 보여. 이 터트릴 수 있는 거 맞지? 나 근데 왜 이렇게 두렵냐? 쫄려.
내가 필토버 최고야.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.
필토버를 위해.
아, 씨, 페어가 너무 많은데?
바이바이.
자운이 미래다. 선, 내 이름 앞에 굴복해라.
네, 안 돼.
나한테 맡겨.
나한테 아! 아 잠깐만, 럭스 띄울걸. 나 뭐하냐? 아, 럭스가 마지막에 보여서 인지를 못했네. 그래, 아니 말이 안 되잖아. 이 자식 럭스 이거 없었으면 덱 파워가 너무 약한데. 타죠? 거결 넣어주고 싶은데? 이거는 진짜 워모그가 빠지는 게 하나 둘 셋 고! 그렇지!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빨아주는구나. 나이스. 터뜨렸다. 박수! 박수! 수박이 박수!
프렐요드엔 평
어차피 포온에 하나 주니까 그 다음에 삼프를 넣고. 그렇죠? 어, 두 개나 주네? 이러면 부담스럽지 자기야. 너무 많이 주잖아.
더블유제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나가라 벌, 내, 친, 구, 드라.
아애쉬의 상황관 오케이 좋다. 얘가 연승한 거는 지금까지 나 안 만나서 연승한 거지. 나 만나면 바로 치맞아야지. 심어. 나가라 일 등아. 시간 좀 아끼자. 나가자. 삼 등은 지금 판단력 좋은데 이 자식은 판단력 쓰레기인 거 봐라. 에?
시간은 금이다. 날아가 친구야.
내 말이. 아니 이 자식 진짜 시간 소중한 걸 모른다니까?
바이바이. 누가 먼저 맞을래?
답답하다 진짜 답답해.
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. 이번에도 마찬가지고.
어차피 문도 탈리안 또 수리 넣으면 카운터라 가지고
바이바이!
삼수리 넣으면 끝이야. 진짜 구질구질 하다? 에? 구질구질 해요? 쪼튜브 안 본 냄새 나요?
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.
와, 열두 자리?
자온이 주는 선물이야.
즐기다 즐겨. 에? 쪼튜브 안 본 티 너무 낸다? 이겨 어주면서 줘봐. 들어가자. 아이온이야. 오우씨, 좋은데?
하나뿐인 목숨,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.
아!
자운이 미래다. 필토버를 위해.
가야지. 반드시 에, 가야지. 필트킹 김경재 케이케이제이 도와줘요 케이케이제이. 아니 솔직히 나 지금 이 템 쓰기도 좀 애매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렇게 잠깐 곁들이는 식으로 쓰고 버리면 돼. 뭔 말하는 거라. 이게는 뭐 깔끔하게 버릴게요.
마인.
새로운 모험이죠.
오케이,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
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.
아, 아이오니아. 내가 없었으면 정말 지루했을 거야.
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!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
승리가 눈앞에 있다. 아, 아이오니아. 내가 없었으면 정말 지루했을 거야.
이게 네 마지막 숨결이 될 거다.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.
와, 이걸 진다고? 아! 쓰리, 투, 원, 가지!
그림자도
아니 뭐야, 왜 아이온이 안 들어갔냐? 아, 좆됐다. 아, 나 이 광대 본능 발휘돼버렸네?
내가 가본 유일한 곳이지.
아, 근데 아이오니아 제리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생각보다는 나쁘지는 않다. 않다, 않다.
이게 숨은 검이다.
형님들 어디에 공략집 있나요? 이거 쪼튜브, 쪼튜브 친구야. 아직도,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못 봤네? 아직도 안 본 거면 못 본 게 아니라 안 본 거네 그냥? 에?
하나뿐인 목숨 아이온.
일단 일단 징한테 주죠. 와, 근데 아젤이 개 좋다. 아니 개 좋은데? 구인수가 필요가 없는데? 아니 왜 이렇게 좋아? 아! 뒤집게? 거리두기가 맞다 이거.
가오는 늘 나와.
씨댕 저걸 바란 내가 밉다. 에? 저걸 잠깐이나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이 착각한 내가 싫다. 아, 내가 그게 없구나. 방막각이 없구나. 놓친 옷은 있는데 이거는 한 턴 기다렸다가 돌리면 야쏘 이성 바로 나오겠다. 제리 쓴 사람 없는데 솔직히 제리 삼성 바라는 건 심 노양심이고 프렐 자리 없잖아. 나이스. 세계 일 위가 될 남자 쪼해피롱이라고 합니다. 세계의 정점에 설 남자 접니다. 일단 스테이, 일단 스테이, 일단 스테이.
무지한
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. 데마시아 영원하라.
가오는 늘 나와 함께야. 이번에도 마찬가지고.
아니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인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아니
그리가로
야씨, 너무 안 나온 거 아니냐?
아니 근데 아이오니아 젤이 진짜 좋은데? <laughs> 와, 피롱이 또 찾아버렸구나.
난 자비로운 글쎄요.
역시 간이 아니다. 인간이 아니야.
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.
아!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잠깐, 칠아이오니아 뭐야?
내가 곧
아니 솔직히 이거 바라는 거 양, 양심 없는데?
나한테 맡겨.
양심 없는 짓 좀 하자? <laughs> 와, 이 새끼들 매직 패스 두 명이라 가지고 나는 벌써 열린 줄 알았네. 이...
목표 확인.
아니 골디 이거 먹어야 되는데?
함께야. 이번에도 마찬가지고.
아니 지금 근데 골디도 사고 막 삼성도 찍고 하면 개씹욕심인데.
공허가 여길 침범했군.
조금만 기다려. 제발 데프트. 아! 이걸 이긴다고?
다운이 주는 선물이야.
쏘! 쏠 수 있어! 쏠 수 있어! 쏠 수 있어! 골골골은 별로고
다운이 주는 선물이야.
이감쇄도 별론데? 근데 수리도 별론데? 지금 상황에서? 이 이감쇄.
난 다르킨이다. 너희의 신조차 날 두려워하지.
이게 좀 잘 어울린다.
자운이 주는 선물이야.
야스오가 뒷라인 패러 가잖아. 그래가지고 제리 이거 처형딜로 마무리하고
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.
좀 잘 어울린다. 그치? 야스오 언제 나오냐? 마! 말해 야스오 나오! 하우! 에? <laughs> 이 자식들 공공표 졸라 치네? 그렇지.
한 가지 목적뿐.
자운은 늘 나와 함께야. 이번에도 마찬가지.
아! 일다세 일다세. 와, 이걸 진다고? 아! 뭐 비용신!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 <laughs> 아니, 도전자가 그렇게 좋았어? 친구야!
편안하게 끝내.
도전자가 그렇게 좋았짱? 그랬짱! 아이고 아이고 잘했짱! 아이고 아이고 잘했짱! 아이고 우리 우리 애기 아이고 잘했짱! 나가라 친구야! 뭐야, 나 불안다 왜 있냐? 아니 이거는 진짜 얘가 몰랐나 본데? 아니 얘 내가 봤을 때 이거 일부러 넘겨주는 거였으면
내 칼은 한 가지 목적뿐.
뭐 기다렸다가 넘겨줬겠지. 근데 얘는 뭐 그 헐레벌떡 왜 도전자, 도전자에 근데 왜 간 거야? 대체 도전자 왜 간 거지? 아, 이 아이오니아 벨베스 견제하려고? 아닌가? 뭐지? 아니 물어보자. 인터뷰 한번 해. 님! 왜 제리 견제 안 했죠영? <laughs> 아, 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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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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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뷰, 뷰, 그, 욕한 건 제 의도가 아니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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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세요. 박수! <laughs> 아이, 아이, 삼십 대면 뭐가 형님이야. 나도 삼십 대인데.
넌 이미 죽어있다.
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
이겨 어, 주면서 야 미쳤어.